쿠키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주연 배우 옆자리, 주연을 도와주는 역할, 작품 속 숨은 주역들, 때론 주연보다 더 빛나는 명품 연기의 조연. 오늘은 자연스럽고 진솔한 연기를 보여주며 시청자들에게 눈도장을 찍어나가는 배우 홍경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름은 붉을 홍, 빛날 경으로 붉고 밝게 빛나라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키는 프로필상 183cm이지만 인터뷰에서 실제 키는 182점 몇이라고 밝혔고 MBTI는 INFP인데 MBTI를 그다지 믿는 편이 아니고 큰 관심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인스타그램에서 훈훈한 비주얼을 보여주며 감성적인 피드와 함께 올리는 셀카로 남친짤 입소문을 타고 있습니다. 1996년 2월 14일 서울 출생 배우이고 빠른 년생으로서 한양대학교 연극영화학과 14학번으로 입학하였습니다. 데뷔는 2017년 KBS 드라마 추리의 여왕으로 하였습니다. 학창시절부터 영화 보는 것을 좋아하여 주말마다 영화를 보고 관심을 갖다 보니 영화 제작에 대해 생각하고 자연스럽게 배우를 꿈꾸게 되었다고 합니다. 가장 좋아하는 감독은 폴 토마스 앤더슨으로 어떤 배역이건 꼭 한번 작품을 같이 해보고 싶다고 말했고 가장 좋아하는 배우로는 다니엘 데이 루이스를 꼽았습니다. 2017년에 데뷔하여 매년 꾸준하게 다양한 작품을 찍으며 필모그래피를 탄탄하게 쌓아나가고 있습니다. KBS 드라마 추리 여왕으로 데뷔해 2017년 한 해 동안 학교 2017에서 원병구 역, 내 맘대로 로맨스, 당신이 잠든 사이에 저글러스, 그냥 사랑하는 사이를 찍으며 데뷔하자마자 큰 역은 아니지만 다양하게 출연하였습니다. 또한 드라마 라이브에서 비행청소년 역을 맡아 불안한 심리를 가지고 불법적인 일을 저지르던 만용 역을 연기, 그 다음으로는 라이프 온 마스에선 특별 출연으로 큰 임팩트를 남겼고 동네 변호사 조드로이에서는 악한 행동을 하는 금수저 백승훈 역을 하여 두 번 연속 악역을 연기했습니다. 호텔 델루나에서 하나의 사건의 중요한 역으로 작품에 출연하여 다시금 홍경이란 배우에 대한 관심을 높였습니다. 2020년 처음으로 찍은 영화 결백에서 자폐성 장애가 있는 주인공의 남동생 역을 맡아 명품 연기를 보여주었는데 실제 같이 출연한 배우 배종옥은
결백이 개봉하면 홍경을 인터뷰하세요.
라고 할 정도로 앞으로의 가능성을 인정해 주었습니다. 또한 결백을 통해 백상 남자 신인상을 수상하였는데 수상소감에서 키우는 강아지, 원희, 코코, 레오 총 3마리 반려견을 언급하며 애견인임을 인증했고 또한 소감을 말하던 중 너무 긴장해 울먹이며 스타일리스트 실장님 이름을 까먹었다고 말하는 귀여운 모습도 보여주었습니다.
아, 기억이 안 나요. 저 송중기 선배님이랑 같은 스타일 실장님이신데, 네, 기억이 안 나서 죄송합니다.
그 후 넷플릭스 오리지널 DP에서 또 다시 악역인 유희강 역을 연기하여 중요한 악역 전문 배우라는 타이틀을 갖게 되었고, 드라마 홍천기에서 천기와 막역지호인 최정 역을 연기하였으며 KBS 드라마 스페셜 딱밤 한 대가 이별에 미치는 영향에서 구원빈 역을 연기하였습니다. 올해 1월 태연 캔 컨트롤 마이셀프 뮤직비디오에 출연하여 새로운 시도를 하기도 하며 2022년 보여줄 모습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더 올렸습니다. 항상 새롭고 다양한 연기를 통해 차근차근 성장한 홍경은 웨이브 오리지널 드라마 약한 영웅에 캐스팅되어 출연을 확정해 첫 주연 작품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연스럽고 진솔한 배우가 되고 싶다던 순백의 도화지 같은 배우 홍경, 앞으로 그 도화지를 어떻게 그려나갈지 많이 기대가 되는데 홍경의 좋은 작품들을 기대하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